글리치 래리 로리 뽑은 영상을 어, 목소리 녹음을 모르고 안 해가지고 다시 찍으려고 합니다. 어, 참고로 드라코도 같이 할 거예요. 그러면 녹아웃 할게요. <clears throat> 제가 감기에 걸려가지고 목소리 상태가 조금 원래도 안 좋았는데 <laughs> 그럴 수가 조금 거시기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음, 어, 공격 임팩트는 이렇고요. Somebody help me. 와씨, 알려줘. 죽을 것 같은데요. 대박인데. 에임 차이. 내 이름은 에임 차이. 오, 야야야, 한 대 맞으면 죽는다. 응? 뭐야, 독가스 때문에. 나 바본가? 뭐지? 일단 이겼고요. 와, 독가스 때문에 죽은 거 처음 봤다. 바보같이 독가스 좋아가지고. 바본가 진짜. 개 같네. 와, 와, 야, 야, 형님, 형님. 와! 죽어, 이씨. 죽어, 죽어, 이씨. 죽으라고, 엄, 내가 죽었다. 암, 암! 뭐해? 죽여. 죽여버려! 새끼야, 죽여. 뭐 하는 거야? 새끼야! 왜? 왜?
영상 찍는다면서.
응. 응. 엄마가 조금 욕하지 말라 해가지고 좀 줄이겠습니다. 엄, 엄, 이걸 줘. 야, 일단 피해라, 얘들아.
아, 이번 판 진 거 같은데. 음! 어, 졌고요. 네, 영상 마치겠습니다. 음!